은퇴 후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외손자 준호의 육아를 전담하며 행복을 찾았던 어머니 영희는 자신의 헌신과 사십 년 경험이 딸과 사위에게 구식'으로 무시당하고 창피하다는 모욕과 함께 가족에게서 배제당하는 극심한 배신을 겪었습니다. 이에 영희는 복수를 결심하고 딸 부부에게 빌려준 퇴직금 이억 원의 상환을 요구하며 경제적 압박을 가하는 한편 손자 준호와의 만남마저 차갑게 거부하는 치명적인 복수를 감행하여 가족 모두를 고통에 빠뜨렸습니다. 결국 할머니를 그리워하던 준호가 홀로 집을 찾아와 진심을 고백하고 딸 부부가 무릎 꿇고 용서를 빌자 영희는 복수심을 버리고 가족을 용서하며 진정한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화해에 있음을 깨닫고 가족의 중심을 회복했습니다.